리버 hi.
아, 일단 뭐 소소하게 다섯 병 준비했다.
아 진짜 내가 도착 반 준비라 가더라. 아.
아, 미안 미안 미안. 두 짝반 준비 안 했다고 지길라 하네.
야 근데 내가 마음에 드는 게 한 개가 있다.
아, 뭐?
이 안주는 여기 있는 걸로 하는 건데 이래가지고.
아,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여기 있는 걸로 하면 되지.
아이고 일이고 담배 하나 피라고.
아유, 소주야.
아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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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가.
아이가 아이가 아이가. 어, 오랜만이네 이렇게 배틀하는 것도. 뭐하노? 각자 한 병 아이가?
따라주려고. 아 막는데 잔이 있으니까 따라주려고.
아, 고맙대.
어 그래 그래.
내가 많긴 한데 됐다.
아. 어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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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이 뭐 뭐 그럴 수 있지.
아, 아니 똑같이 맞춰야지.
아 됐다 됐다.
아, 누가 더 강한지 이제 시험해보는 자리인데. 어, 활동은 좀 개암나니.
내가 별거 아닌데.
어, 돌아와 보든지.
아. 음. 아 책상 많이 떨리네.
Two hours later.
에, 어디 치는 건데 근데.
내 가슴.
<laughs> 야, 저 재수씨라 해야 되나?
그래 그래.
키가 백삼십이라 했나?
백삼십이.
<laughs> 어, 발 사이즈 이백팔십.
발 사이즈 백이십육 오.
어, 아, 아, 백이십오.
어, 완전히 그 옛날 그 중국의 그 신발 작게 신어갖고 발가락 요래 거 있나?
아, 아, 몸무게는?
십오.
몸무게 십오 킬로그램.
음.
아,
그 수분이 육 킬로그램거든.
아.
아, 별, 별거 아니다.
야, 하면 근육이랑 뼈랑 지방이랑 구 킬로그램 밖에 안 되네.
어.
아, 좋대네.
팅커벨이랑 보자. 지금 뭔데?
뭐?
아니 뭔데?
피.
왜?
아, 몰라, 씨. 아유, 저 같은 거 얘기나 좀 하지. 그날이면 그날이라고. 아, 이 씨. 어? 아유, 저 같은 거 얘기를 하면은 안 했을 거 아니야.
아 존나 부럽네.
<laughs> 아, 농담이고 무릎에 피 났는데 이게 자다가 이게 묻은 것 같아요. 채색은?
채색언니면 지금 보자. 열한 시 반이니까 다섯 시간.
응. 다섯 시간.
음.
누구랑?
응?
누구랑?
얘 지금 방송 보고 있으니까 비밀로 하자.
아.
머리 확대한 게 아니고 대가리 원래 커요.
아 근데 니 살찌면서 대가리 별로 안 크다.
아 근데 내가 여기가 살도 찌고 근육이 존나 많이, 턱 근육이 만져봐봐라.
어, 어. 야, 보톡스 마라. 야, 니 턱 근육 좆대래.
이게 이게 다 턱 근육이다 이거.
야, 턱 근육 왜 이래 뗀뗀한데.
근데 이게 나는 무서운 게 뭐냐면 우리 부모님이나 내 마누라나 내 자식 새끼가 위협을 당해.
어. 응. 어.
야 이 개새끼 니 뭐하노? 한 대 맞고 바로 기절해봐라 씨발. 얼마나 분하겠노. 웬만하면 탁 맞고 절대 안 간다 이거네.
그렇겠다. 이지라면은
아 이거 한 숟가락 먹어보면 맛이 어떤가.
맛이 좋지? 밥 시킬 걸 그랬다. 아, 아, 밥 먹으면 지기겠네.
이거 밥 시켰다.
아.
와 근데 양 좆대네.
야, 이래 맛있는데 밥을 안 보내면 우야노.
여보세요?
소매님 집에 밥 있어요?
밥 있어요.
빌려줄 수 있어요?
이백 개.
야야!
어, 어,
야야!
나가 나가 나가.
야야야.
가지고 이 카는 거 보니까.
그래, 뭐 어디 뭐 초등학생이가. 야, 밥, 밥, 밥 일단 잘 먹을게요.
야, 니네 술 진짜 많이 마셨네?
나야.
좀 이따 술 빌리러 갈게.
야, 니 눈이 다 풀렸는데. 얘 왜 이렇게 약해졌노?
님 방방방 뭐하네? 방송에서 취한 척 하는 기고.
아, 맞나?
내 나랑 잠깐 거실 나갔다 올래?
나?
응.
너랑? 아니.
아니 거실 거실.
<laughs> 싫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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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실.
싫어. 내가 왜?
아니 나의 상태를 보.
여러분, 저 가볼게요. 저도 방송 중이라 가지고. 어, 어.
아, 잘 먹을게요, 매아님.
한입 먹여주고 가.
어.
<laughs> 괜찮나? 괜찮나?
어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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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